지금부터 저는 무릉별유천지 라벤더 축제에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흐린데 조금 시원할 때 가야지 저도 좀 편하고 관계자 직원분들도 편하니까요. 근데 왜 직접 출연하고 있어요? 출연자를 못 구했어요. 지금은 유월 십육일 오후 열두 시 반이고요. 한 두 시까지는 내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비가 오는 상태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제일 주차장이고요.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만차까지는 아니지만 많아요. 보시면은 버스랑 열차가 있죠. 행사장까지 걸어가려면은 십 분 넘게 걸리기 때문에 셔틀을 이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사전 예매한 표를 입장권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켓 받았습니다. 팔찌 형식으로 돼 있고요. 요걸 있어야지 셔틀버스 탈 수 있어요.
내리셔가지고 좌측에 보이시는 버스로 환승해서 이동할게요.
셔틀을 타면은 쇄석장 쪽 로터리로 이렇게 내릴 수가 있는데 이쪽에 이제 축제 부스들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버스나 무릉별 열차를 타고 라벤더 정원이랑 또 어트랙션 체험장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보라색 횡단보도가 있거든요. 축제 기간에는 차가 엄청 많이 지나다니기 때문에 안전상 도보 걸으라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천막을 다 쳐놨죠. 이 축제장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라벤더 아이스크림이죠. 저는 걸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쇄석장 쪽까지 왔으면은 라벤더 정원이나 관광지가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몇 분 안 걸었는데 벌써 라벤더 정원입니다. 벌이 엄청 많거든요. 정원에서 깊게 들어가서 사진 찍으시는 분들은 진짜 용감하신 분들입니다. 요게 이제 뭐냐면요, 발 담그라고 만들어 놓은 족욕길입니다. 족욕길. 발 담그면서 뭐 라벤더 보면서 하는 거죠. 잘 모르시는 데가 있는데 라벤더 정원 아래쪽 가면은 해바라기가 좀 예쁩니다. 라벤더만큼 빽빽하지는 않아요. 수상 레저도 이번에 추가됐고요. 중간중간에 쉼터, 먹거리 부스 등 부스들 많이 늘려서 지어놨고, 별마로 쉼터 가고 싶습니다. 올해 이제 새로 생긴 쉼터인데 여름에 이제 여기 계속 구경하다가는 시원한 음료수나 먹을 것 좀 생각날 텐데 작년은 없었거든요. 생겼습니다. 오, 홍게라면. 여기는 약간 분식 위주. 안녕하세요. 주문은 여기서 하면 되나요?
떡볶이 하나, 모듬 하나.
고추 안에 이렇게 만두처럼 소 넣어서 만든 고추튀김입니다. 오징어, 고구마, 어? 감자인데? 고구마 아닌 것 같은데? 강원도라 그런지 고구마가 아니라 감자튀김 같아요. 맛이 감자 맛입니다. 여기가 컬러풀 상상 드로잉이라고 해서 애들 놀이터입니다. 계단 미끄러우니까 좀 조심해야겠고, 무 난이도가 좀 높아 보이는데? 걷다 힘들면은 중간에 이제 정류장 적당한데 멈추셔가지고 이렇게 열차 타시면 돼요. 졸려. 일 분만 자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무릉별유천지 쇄석장 카페 이 주차장 입구 쪽에 있는데 사 층이 이제 전망 카페라고 그 유명한 시멘트 아이스크림 파는 곳입니다. 테마나 색감을 보시면은 바위, 라벤더, 보라색 인테리어에서 컨셉이 보이죠.
동해문화관광재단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심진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유월 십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행사를 하게 됩니다. 공연 행사와 체험 행사. 평생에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고 싶은 게 최종 목표입니다. 예.
이번에 야간 개장이 올해 처음 추가가 됐잖아요.
예, 예. 예, 예. 특이하게 올해는 야간 조명 경관을 갖추고 야간 개장을 열 시까지인데 와 보시면 광활한 공간에서 다양한 조명들을 느끼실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간 여덟 시입니다. 여덟 시. 야간 개장은 첫 오픈이거든요. 너무 덥기 때문에 조금 시원하게 하려고 습기가 나오고 있는데 낮에도 이렇게 나와요. 와, 따. <coughs> 은은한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더 어두워지면 이게 너무 깜깜하려나? 고생하고 있는 조명님입니다. 다 꽃밭입니다. 라벤더예요, 라벤더. 라벤더랑 저랑 분반이 돼서 안 보이.